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헌입니다. 오늘은 2025년 6월 2일 오전 7시 이후입니다. 창녕지역의 마늘 수확철에 마늘이 연걸어서 수확하는 위치에 와 있습니다. 이 마늘은 다른 마늘보다도 저 뒤로 보니까 많이 진녹색으로 서 있습니다. 진하다. 이 말은 시비량과 마늘이 품질이 좋다 이 말입니다. 마늘이 줄기가 아직 그 키가 크면서 많이 살아 있습니다. 키가 크다 소리는 비료량이 좀 적었지만은 완전히 적진 않았다. 이 절간을 보면 이 절간이 늘어지면 비료량이 작아서 늘어집니다. 황금알농법에서는 이 절간을 늘어뜨리면 안 된다. 여기서 보면 여기는 절간이 겨울에 좁았는데 그 다음에 쭉쭉 늘어졌습니다. 쭉쭉 늘어졌다. 그래서 시비량이 적었다. 그런데 마지막에는 보면 절간이 또 달라붙어 있습니다. 마지막 추비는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도 보면 이게 절간이 좁다가 위에는 절간이 좁아졌습니다. 마지막 비료는 여기 절간이 좁아졌기 때문에 여기에서 보면 비료가 적다가 한번 줬다가 또 늘어졌다가 여기 좁아졌다가 다시 늘어졌다가 여기 좁아졌어요. 그 마지막 비료가 있다. 그래서 이 마늘을 보면 이거 상당히 큰 놈을 하나 캤습니다. 마늘이 구가 상당히 크게 자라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늘도 역시 마찬가지로 비료가 작았다가 비료가 여기 줬다가 또 비료가 없었다가 마지막 비료 줬다. 여기 절간이 좁아지고 또 늘어지고 이런 형태의 시비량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 여기 보면 현재 수분이 28%에 EC가 1.33, 온도 19도 7분 나갑니다. 그러면 이 마늘은 마지막 비료가 충분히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마지막 비대가 잘 됐다. 마지막 비료가 많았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비료가 많으면 마늘이 무게도 많이 나고 좋은데 그렇더라도 그 양도 완벽하진 않았다. 비료가 좀 부족합니다. 그러면 시비는 마늘이 충분히 더 있어야 되는데 좀 부족하다. 그나마 좋다. 그래서 황금알농법을 본다면 이 마늘도 비료를 더 줘야 된다. 그리고 절간이 늘어다 소리는 엽면 시비 황금알농법 골드 그린 물 500에 1.5리터 설탕 3kg 좀 절간 짧아집니다. 그럼 절간이 크다고 우리는 다 수확하는 건 아니다는 거죠. 절간을 좁혀야 된다. 그렇게 우리는 많은 이런 정보를 접해야 된다는 거죠. 그 심을 때도 비료가 충분히 더 있어야 되고 100평당 완효성 2포에 나이지 3포, 그리고 요소 2포, 그리고 합이 한 4포에서 5포 정도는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가을 또 비료가 부족하면 추비, 그 다음에 가을에 우리가 엽면 시비해서 이파리 석장에서 넉장 적정 될 때, 석장 넉장 될 때 엽면 시비해서 골드그린 두 번에 골드칼라 한 번 이렇게 물 500에 1.5리터 설탕 3kg 이렇게 충분히 살포해주고 가을 추비하고 이중 부직포나 이중 비닐 덮고 봄 돼서 이중 벗기기 전에도 겨울에도 추비를 줘주는 게 좋다. 이렇게 마늘에 대한 매뉴얼을 많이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마지막 비료는 5월 10일까지 충분히 줘야 된다. 그리고 3월달 우리 비가 적게 올 때는 우리는 골에다가 비료를 주고 골물을 대도 비료는 먹습니다. 꼭 두둑에만 헛쳐야 되는 게 비료는 아니다. 두둑에 헛치면 잘못될 때 우리가 마늘 그 안에 그 쪽이 많이 올라온, 순이 많이 올라온 거, 벌마늘, 뭐 2차 성장 이런 말을 많이 씁니다. 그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보면 2차 성장의 마늘이 없습니다. 그런데 요 입구에, 여기 버무리 쪽에 보면 입구에 보면 2차 성장인 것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여기는 더 몇 개가 더 보여요. 그 여기 보면 비료가 많아서 요런 형태. 그리고 여기서 요렇게 앞에만 여기까지만 2차 성장이 있다는 거죠. 머리 풀고 올라왔다. 근데 이게 머리 풀고 올랐다고 마늘이 이상이 있는 건 아닙니다. 말려버리면 똑같이 까먹으면 되는 거고 뭐 이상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마늘을 추비를 줄 때 입속으로 들어간 비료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나거나, 또 그렇지 않으면 이게 골에 물이 차가지고 성장을 못하고 있다가 후기에 성장하면서 그런 현상이 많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여기 보면 골이 허옇다. 그러면 이제 비료가 말랐고, 그리고 요거 빨간색이 나오는 거, 요거는 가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황금알농법에서 가리 추비를 하지 마라 하는 요 부분입니다. 가리 추비를 해버리면 마늘이 빨리 썰어집니다. 그래서 충분하게 우리가 연걸어야 되는데 그 시간이 부족하다는 거죠. 여기에서 보면 가리 추비를 해서 빨간색의 곰팡이가 핍니다. 푸른색의 곰팡이가 피면 우리는 인산이 많고, 빨간색의 곰팡이가 피면 그 가리 성분이 많다. 그래서 여기에 그 마늘 재배 논에는 전부 다 빨간색 곰팡이가 피기 때문에 마지막에 NK비를 줘가지고 이런 빨간색 곰팡이가 폈다. 빨간색 곰팡이가 피는 농장들은 가리 시용이 너무 많기 때문에 우리가 마늘은 가을 추비, 봄 추비 전체가 요소만 하면 충분히 제일 좋습니다. 요소비료, 질소. 식물의 밥은 질소, 반찬은 인산, 가리, 칼슘, 마그네슘입니다. 근데 이거는 토양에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그렇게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들 마늘 수확에 노고 많으십니다. 하여튼 황금알농법 대표 이렇게 마늘밭에서 마늘의 시비량과 추비, 봄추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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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언제까지 5월 10일까지 요소를 줘야 된다. 그리고 황금알농법에서 골드그린 물 500에 1.5리터에 설탕 3kg, 마늘 쫑이 충분히 올릴 때까지 쓰고, 그 다음에 마늘 쫑이 올라오고 난 자를 정도 돼서는 골드 칼라 물 500에 1.5리터에 설탕 3kg를 수확 전까지 주면 아주 다 수확할 수 있다. 저장력 좋다. 단단하다. 무게 많이 나간다. 그렇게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황금알농법 대표 인사 올립니다. 감사합니다.